방탄소년단 미국 빌보드의 한국 가수 최초 최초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
방탄소년단이
제팔 회 멤버입니다.
살아있는 전설. 대한민국 저작권료 일 위 아닙니까?
피독 피디님이 만든 방탄소년단.
프로듀서 피독입니다.
십일월 십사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오 분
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에서 저희들의 노래 비하인드 스토리와
새롭게 재해석된 방탄소년단의 명곡이 공개되니까요.
기다려주세요.
명사 특집 이 탄 국민 영웅 박세리 편 스페셜 명곡 판정단 여러분의 마지막 선택의 결과 보여주세요.
힘내라 대한민국 명사특집 이 탄 박세리 편 마지막 대결입니다. 부활이 올킬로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.
독보적 인생의 슈퍼루키 김영음이 레전드 부활을 꺾고 우승 트로피를 차지할 수 있을지 과연!
불후의 명곡 불후의 명곡 최종 우승자는 김영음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고 있는 부활 선배님들, 예, 아이고, 네, 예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